정인아 안녕.
안녕. 아니, 옷, 옷, 됐다.
어, 사무실로 결정. 야야 보지마 보지마. 음 음. 아, 붙지.
제발 살인자만 아니어라.
나는 아래로. 오케이.
오케이.
야.
근데 나 언니 알려줄 수 있지?
뭐? 뭔지?
나, 나 뭐인지 알려줄게. 그러면 알려줘.
나 뭔지 아 알려주기 싫어.
나 시민이야.
얘가 나 따라다녀. 아 얘다. 야야 모자 쓰네. 베이컨. 베이컨 같아. 뭐야 아니네. 아니야? 얘 맞는데? 이상하다. 나 믿죠?
어, 그래? 나 시민이야.
나도 시민이야. 나 지금 이
뭐야, 누구, 죽, 누, 누구 죽었어?
오, 영웅 승리!
영웅이야?
야, 얘가 좀 잘하네. 우린 지금 활약 일도 안 하고 됐다.
나는
아, 나 스튜디오 해봤어요. 스튜디오 노잼이야, 스튜디오.
뭐야, 됐다. 이거.
야, 야, 보지마, 보지마, 보지마.
어, 언니 보지 마, 보지 마.
과연?
나 살인자만 안 나와, 근데.
아씨.
아이씨, 또 똑같은 거!
야, 오지마. 무서워. 얘 아니거든, 지금 내가 봤을 때는. 얘네. 야! 살려줘! 살려줘! 살려줘!
죽이려고 해? 누가 칼 들고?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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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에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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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그건 아닌데. 겁나 무서워, 그냥. 그냥 무서워.
얘 근데 어디지? 내가 이상한 데 들어왔어.
아, 죽었어. 야, 누군지 말 안 할게. 칠가에 외국이 있는데? 나 빨리 죽어.
왜?
같이 하게. 물음표?
남자가 언니!
응? 남자가.
여자 화장실에 들어왔어.
걔는 백 퍼센트 머더야.
살인자.
오케이. 아, 살인자가 있어. 이 매... 미술관 사격자.
투표한다고 언니?
펜션 하자, 펜션. 펜션, 펜션. 뭐가 된다, 뭐가 된다, 이번에는. 뭐 된다, 나.
언니 보지 마.
아, 너도 보지 마. 나 이번에 뭐 된다.
나 이번엔 시민 안 돼. 아!
아씨.
아, 또 왜 이렇게, 어떻게 이래?
어떻게 이러냐, 어떻게?
나 옷장에 숨었다.
옷장에서 봤다고. 오. 오케이, 올라갔다.
이거 뭐예요? 근데.
씨, 씨, 씨. 아, 살인자가 나 죽었어. 내가 마지막이었어. 내가 마지막이었다고!
야, 언니!
가만히 있어. 가만히.
어, 잠깐만, 나 망했는데?
됐다.
어, 다행이다.
어, 언니가 해줘.
보지 마! 보지 마, 보지 마.
어, 알았어.
나 시민은 아니다, 그래도.
아.
Oh, yes!
오케이, 정님, 뭐더?
아, 뭔 소리.
여러분!
나 뭐도 못해!
여러분!
근데? 어, 다행이다.
어, 언니가 해줘.
보지 마! 보지 마, 보지 마.
어, 알았어.
나 시민은 아니다, 그래도.
아.
Oh, yes!
오케이, 정님, 뭐더?
아, 뭔 소리.
여러분!
나 뭐도 못해!
여러분! 그, 처음에 시작, 어! 여기, 여기, 여기!
언니, 나!
여기!
응? 어디야?
어, 어, 여기, 여기! 들어갔어? 여기, 여기, 여기. 봤니?
어디? 아니, 안 보. 아, 여기 아래?
응. 내려와 빨리. 오, 안녕 정인아.
언니 내가 안 보. 아, 보인다.
너, 너 뭐야? 아, 알려주면 안 되구나.
죽었다.
뭐야?
죽었다.
뭐야? 왜? 누구한테, 너 보안관이야?
언니 또 개야.
우급 가자, 우급. 여러분, 우급해요, 우급. 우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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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급.
나 여기 숨어있음. 언니 나 여기 숨어있음.
우급, 우급, 우급 좋아, 우급, 우급 좋아. 세상에서 제일 좋아, 물음표.
오지마.
너도 보지마, 이제.
나 살인마는 계속 안 나오고 있다. 역시.
오케이! 우급 좋아, 우급, 우급 좋아. 세상에서 제일 좋아, 물음표.
오지마.
너도 보지마, 이제.
나 살인마는 계속 안 나오고 있다. 역시.
오케이!
역시 내가 아는 거다.
보, 보, 보.
역시. 역시 내가 아는 거다.
보, 보, 보.
역시.
야, 보. 연기실도 있어, 이거 다.
아, 나 먼저 간다.
얘 근데 왜 가만히 있어?
누구?
시민이면 원래 뛰어다녀야 되는 거 아닐까? 얘 사...
엄마?
너가 죽어봐라, 죽여봐라, 죽여봐라. 아! 아, 나, 야, 총 주워, 빨리.
살인마야?
응, 걔 살인마야. 쏠 걸 그랬어, 씨. 나 영웅 될 수 있었는데. 아, 정인아.
왜?
쏘라고 했는데?
왜?
야, 설마. 아니야? 야, 설마. 아니야? 아, 나 제발, 나 제발. 제발요.
나 계속 살인마.
나한테 그러지 마. 아씨. 오, 오, 아씨.
오케이. 나 그래도 시민은 아니야.
나는, 나는 무서우니까 당당히 달래. 난, 아, 나 제발, 나 제발. 제발요.
나 계속 살인마.
나한테 그러지 마. 아씨. 오, 오, 아씨.
오케이. 나 그래도 시민은 아니야.
나는, 나는 무서우니까 당당하게 달릴 거야. 물음표? 응, 빨리 와.
같이 숨자.
그래, 그래. 그래.
나 언니 총을 쏴버릴까?
아니, 야, 언니야.
됐다.
뭐야? 진아? 너 왜 쓰러져 있어?
됐다.
뭐야? 진아? 너 왜 쓰러져 있어?
너 쓰러졌어? 나 죽었어. 왜 그래?
몰라?
언니 살인마야?
맞아.
나 죽었어. 왜 그래?
몰라?
언니 살인마야?
맞아.
어?
나 승리했다! 나 승리했다!
아, 언니!
아니, 야, 나도 한번 승리할 수 있는 거지. 한 명이 murder 될 확률이 높다는 거지. 설마 시민?
나 시민.
어, 나 보.
뭐?
나 보야. 나 보.
그럼 걔 살인자? 또?
아!
언니 내가 응원, 응원!
저희나 우리 같이 다녀.
죽었. 언니지?
맞아.
언니. 웃어야지. 춤.
어, 죽었다 얘.
춤추, 춤추리. 나 춤추고 있.
나 안 될 것 같아 그게. 본부.
공부, 키, 공부, 공부.
본부로 가 진짜 바보야. 난 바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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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보. 저희는 안녕 아이 컨택. 아 과연 나는 나 근데 보안 갈 것 같아 이번에. 보안 갈 것 같아 이번에. 저희는 한 번도 정인이 한 번도 살인자를 한 적이 없거든.
난 보안관, 백 퍼센트 보안관. 어, 나 살인자 아니야. 어, 나 살인자 아니야. <laughs> 나 보안관이야.
오케이 정리.
왜?
저희는 한 번도 정인이 한 번도 살인자를 한 적이 없거든.
난 보안관, 백 퍼센트 보안관. 어, 나 살인자 아니야. 어, 나 살인자 아니야. <laughs> 나 보안관이야.
오케이 정인이.
왜?
정인아 일로 와봐.
아니,
아니구나 정인이 아니구나. 너 시민이구나. 일로 와 정인아.
시민?
일로 와.
나 보안관인 거 거짓말 친 거고 나 시민이야.
어. 어?
왜?
응 정인이 정인이.
아니, 왜?
내가 보안관이야 바보야. <laughs> 일로 와.
시민? 나 보안관인 거 거짓말 친 거고 나 시민이야.
어. 어?
왜?
응 정인이 정인이.
아니, 왜?
내 이번에는 저택 저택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저택? 저택. 어디?
사격장 하자. 사격장 못 둘러봤어. 우리 계속 사격장. 걔 나갔니?
우리 둘이야?
아니지 제발.
아니, 아니, 돌, 돌아다닌 걸 수도 있잖아.
아, 안 나갔다. 안 나갔어. 안 나갔어.
나 백 퍼센트 살인자 아님?
혹시 모르니까. 나도 백 퍼센트 아니? 오케이.
언니, 나 살인자야. 나 좀 죽여줘.
아니 거짓말.
진짜. 언니, 나 진짜 살인자.
나 살인마라고 하지 마.
나 진짜 살인자.
그냥 죽여 다녀.
언니, 진짜?
응.
고마워. 찡.
잘 죽어? 아씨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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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내가 정인이한테 살해를 당했다고. <laughs> 거짓말.
잘 죽어라니. 어디 있을까요? 나 죽을 게 백 퍼센트지만 어디 있을까요?
죽여. 그렇지. 이야, 정인이 처음으로 이겼다.
예! 언니, 그냥, 그냥, 그냥 가면 되구나.
걔 착한 애야. 얘 정이 든다 약간. 영어 말 쓰는 애.
어, 나 계단에 있는데?
아이씨.
보안관.
걔 착한 애야. 얘 정이 든다 약간. 영어 말 쓰는 애요.
어, 나 계단에 있는데?
아이씨.
보안관.
오케이, 걔 살인자.
언니 시민이야?
나 시민. 잠깐만. 정인이구나. 잠깐만. 정인이구나. 얘는 아니고 걔고.
왜? 언니 이것 봐봐. 나 총, 총 안 보여?
총 보인다.
총.
너 다 해 그냥. 됐냐? 어, 야야. 야, 안녕? 죽여. 쏴, 쏴. 너 죽었니?
어, 내가 죽었네?
쏴. 너 죽었니?
어, 내가 죽었네? 내가 죽었는디? 나 투표하는 데나 가볼까 한번? 투표, 투표하는 데나 가볼까 한번?
아씨, 죽었다.
생겼어?
나 정인이한테 총 주러 갔는데 죽었어, 걔한테. <laughs> 아니, 그건 네가 우연의 일치로 물음표?
언니가 도와줬어 근데.
맞아, 맞아. 언니가 도와줬어.
아니지, 안 도와줬지.
아니, 도와줬잖아, 바보야. 아니, 뭔 소리야.
언니 또 문, 언니 여기 지팡.
내가 해변에서 투표해버렸지? 어씨, 뭐야. 왜 내려갔냐?
오케이, 보안관.
어... 오케이, 나 시민.
언니 여기 지팡.
내가 해변에서 투표해버렸지? 어씨, 뭐야. 왜 내려갔냐?
오케이, 보안관.
어... 오케이, 나 시민. 저인아, 저인아, 저인아. 언니 여기 있어. 저인아, 어디? 아, 아, 제발. 너 보안관이면 일로 와. 왜냐면은 걔 죽여야 되기 때문에. 나 걔 위치 알아. 아마도?
쟤, 걔 저기 있었던데?
아, 그래? 그럼 쪼르고 가자.
저기?
안녕? 안녕? 우리 모여다니지 말자. 무서워. 모여다니면 바로 죽잖아. 저인아, 이 모래 속으로 와. 모래 속. 저인아, 일로 와. 일로 와. 저인아, 여기. 언니, 저인아, 봐봐. 일로 와. 그치. 저인아. 역시, 왜? 너 왜 개, 개싸? 나, 나 영 킬인데? 뭐지? 나 영 킬인데 왜? 왜? 어떤 맵을 해도 재밌어. 머더는. 그치?
맞지?
나 이제 머더 일 위고 이백, 이 위. 아, 이백 재미없어, 이제.
입에 이제 그래?
하도 안 하니까.
나 싫어.
나 근데 영 킬인데 왜 이겼냐?
언니 우리 계속 같이인데? 나 시민.
재미없어, 이제.
입에 이제 그래?
하도 안 하니까.
나 싫어.
나 근데 영 킬인데 왜 이겼냐?
언니 우리 계속 같이인데? 나 시민.
너 시민?
어.
걔네.
언니 보안관님?
응, 언니 보안관님. 너 쏴볼까?
아니.
오케이.
왜 이거 안 열려, 문이?
조용히 해볼까?
하지 말라!
장난이야. 야, 너가 보, 보고 해줘. 걔 어디 있는지.
나 죽으니까 어차피.
어, 어차피 죽어야 돼, 넌 뭐. 설마.
화장실은, 오! 화장실로 들어갔어, 아까. 화장실은, 오! 화장실로 들어갔어, 아까.
화장실이 어딘데?
여자, 화장실, 언니, 여기 화장실, 화장실, 화장실. 나 죽었잖아.
아니, 니한테 쏜 거 아닌데? 아, 안 돼. 이거 총 어떻게 쏘는 거임?
총 그냥 누르면 되잖아, 여기. 그냥 화면 터치.
얘, 얘 화났다, 지금. 알았어, 도와줄게. 알았어, 미안해. <laughs> 어, 언니 하필이면 옥상? 딱 옥상이네, 딱. 아.
아, 나 시민, 시민.
자.
언니.
어, 언니 하필이면 옥상? 딱 옥상이네, 딱. 아.
아, 나 시민, 시민.
진짜?
언니, 근데, 어, 살인자 아니면은 무조건 말해야 돼?
아, 어, 그건 아니야.
난 그냥 말하고 싶은데, 살인자 아니어도. 나 카페 안으로 다 들어감. 언니.
응?
언니 살인자면 나 만나면 절대 나 보지 마.
왜?
그냥 만약이니까.
너 보안관이야?
아니, 내가 언제 보안관이라고 그랬어.
너 보안관이잖아! <laughs> 너 총 들고 다니잖아!
근데 시민이야?
어, 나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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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시. 나 보안관이야 말한 적 없잖아. 그니까 시민이지. 바보야. 바보야!
아니, 아니 화면 터치했잖아, 이 바보야!
그니까 이게 어려운 거야, 바보야. 어딨어, 걔.
난 그러면은 투표한 데로 가볼 거예요. 근데 투표한 데, 어, 찾았다.
웃기네요. 왜 죽었죠, 얘? 어, 나 처음으로 승리해봐. 는 뻥인 거 나 두 번째로, 아니, 세 번째로, 아, 모르겠다.
언니, 언니 뒤에 올라탔어.
그러고 세 명이나 뜨네. 펜션 얘 좋아하네, 얘 펜션을 좀. 펜션에 자기가 많이 걸리니까 좋아하는 걸 수도 있어. 여기 어디냐? 아이, 너 뭐야?
나 안 말해줘.
<laughs> 여기 살인자. 아니구나, 얘 펜션을 좀. 펜션에 자기가 많이 걸리니까 좋아하는 걸 수도 있어. 여기 어디냐?
아이, 너 뭐야?
나? 나 안 말해줘.
정인 살인자.
아니, 아니, 나 안 말해.
어, 억울해야죠. 이거 살인자임.
아니, 우와.
알았어, 믿어줄게. 정의, 정인이는 원래 칼 들고 다녀요, 여러분.
무슨 소리야. 나 칼 안 들고 다니고 있는데. 우와.
그럼 얘란 뜻이야? 지금, 지금 얘, 얘인가? 진짜? 어, 얘 보안관리들 한 적이 너지?
나 보안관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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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진짜 억울해.
No no, no no, no no, no no.
그럼 나 알려줘? 진짜? 자세히 알려줘?
아니, 너 살인자인 거 이미 다 아는 사실이야, 누나.
그럼 나, 그럼 나 칼 들고 다녀도 돼?
어.
오케이.
오케이미스 머더. 어, 쟤 죽었다. 왜 죽냐, 바보야.
언니 어디 갔어?
너 어디 있어?
나?
나 지금 옥상이지?
옥상이라고?
응. 봐봐.
나 수영장인디. 나 수영장인디.
아니, 그니까 들어가라고. 위로.
옥상이다.
응, 다시 내려가.
내려갔다.
어딨어, 안정인.
안 알려줘, 우리.
오케이, 죽었다.
뭐야? 아, 그냥 내려가 버릴걸.
내려가도 어차피 쏘는 건 똑같아.
삐.
미술관 가자, 미술관.
아니, 내가 못 가잖아. 나 뛰고 있었는데 갑자기 됐어.
정의가 열심히, 정의를 열심히 해봐야겠어요, 저는.
나 뛰고 있었는데 갑자기 됐어.
정의가 열심히, 정의를 열심히 해봐야겠어요, 저는. 물음표? 근데 그거.
언니, 근데 여기에 칼 모양이 있어, 근데. 칼 모양 액자, 어?
정인아, 너 지금 꺼내면은 봐줄게.
진짜?
너 뭔데?
나?
나, 난 시민. 너 뭐야? 너 뭐야?
나?
어, 어 빨리 말해.
언니 어디 갔어?
뭐야, 너?
나?
응.
아니, 언니 어디 가?
아니, 뭐냐고 말해, 그냥 말해. 안 그럼 죽여.
나.
어. 너 뭐야?
살인자!
뭐야?
살인자!
나 총, 나 총총, 아씨. 아, 진짜 괜히 물어봤어. 얘 어차피 한, 그거인 거 다 누구나 아는 사실인데.
아니, 나도 보였는데 너무 동상같이 <laughs> 써있잖아.
아, 그러긴 했어. 음, 한 톨의 움직임도 없었어.
아니, 있었구나, 거기 안에 이미. 미술관?
지, 지금
아니다, 미술관 아니야, 미술관 아니야.
음, 어, 얘가 우주 정거장을 하고 싶대. 그럼 우리는 껴줘야지. 얘는 누군지 몰라도 이걸 유튜브를 안 돼.
어, 사무실 가고 싶다.
얘가 하고 싶다잖아. 얘 우리말 잘 들어주잖아.
점프.
점프. 슉. 얘 올라타기. 어머, 걔는 오.
나는 살인자는 아니야. 살인자 두 번이나 해봤기 때문이야.
아, 그러네. 생각해보니까. 아, 그러네. 너 뭐, 뭐야?
언니, 봐줄 거야? 나는 살인자는 아니야. 살인자 두 번이나 해봤기 때문이야.
아, 그러네. 생각해보니까. 아, 그러네. 너 뭐, 뭐야?
언니, 봐줄 거야? 그러면?
아니, 뭔데? 너 살인자지?
아니, 뭔 소리?
정인이 살인, 오케이, 정인 살인자. 잘 죽, 잘 죽.
왜?
오케이, 살인자. 오, 재밌다. 응, 재밌고. 오케이, 보안관 승리. 나 저 장롱 안에 숨어서 다 춤, 춤추려고 했는데.
아, 이거 X.
사람들도 너의 춤을 반대하나 봐.
자, 시민 백 퍼센트 아니니까요.
아, 오케이.
춤추려고 했는데. 자, 이거 X.
사람들도 너의 춤을 반대하나 봐.
자, 시민 백 퍼센트 아니니까요.
아, 오케이. 너 뭐야?
나도 모르는데.
아, 빨리 말해. 너 말 안 하면 살인자로 안다.
언니, <laughs> 나 정말 이상해. 나 살인자야.
어, 그래?
아니, 왜 나 계속 반복이 되지, 살인자로?
옥상이란 뜻이네.
나 옥상 아니야. 근데.
어디?
언니다!
어, 안녕?
응, 언니 어디가?
잘 죽어, 잘 죽어, 잘 죽어! 안 돼.
쟤 그럼 없는 거죠. 내가 보안관이라고 하지 않았나요?
아, 살인자 승리네.
오케이!
까비. 아, 잘할 수 있었는데 왜 안 써? 얘가 이럴 거야, 속마음은. 왜 안 써, 이러!